자, 녹화를 시작하고 이거 끝난 다음에 이제 불본 망치 전사를 마무리하고 일 회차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그 뭐야 그 뭐죠? 디엘씨. 디엘씨를 저렙에 갈 수는 없고 일 회차 거의 끝자락 가서 가야겠죠 아마도. 어, 네, 어서오세요. 아, 또 야근이야? 뭔 돈을 도대체 얼마나 많이 받으시길래 이, 어, 어제도 야근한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렇죠. 예, 핸드폰으로 보면 그 손가락이 얇은 사람 아닌 이상은 채팅 치기가 약간 힘듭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음, 음, 이거 어제 어디까지 했더라? 소울은 별로 없고. 쥐꼬리만큼? 에이, 그래도 하여튼 뭐 요즘 같은 불경기에 일을 한다는 게 어디예요. 요즘 나 오늘 신문 뉴스를 봤는데 이십 대, 이십 대 그, 그 뭐지? 백, 어, 예, 어서 오세요. 이십 대 그 청년 실업난? 맞나? 그게 그 뭐지? 칠십 퍼센트인가? 팔십 퍼센트인가? 엄청 심하다고 하대. 예, 그러니까 일자리를 제대로 못 구해서 백수인 상태인 사람들이 엄청 많대요. 그러니까 거의 세 명인가 네 명에 한 명꼴로 일자리가 없, 지금 일을 못 하고 있대. 그런 거 들으면 짠하죠. 예, 쥐꼬리만큼 받더라도 그런 얘기 들으면 아, 내가 일하고 있다라는 거를 그 안도할 수 있다고 해야 하나? 그나마 다행이지. 일하고 있는 것 자체가. 죽어 임마! 저도 뭐 항상, 예, 그 평범한 직장인. 예. 그러니까 요즘 진짜 요즘 그러니까 살기 편해졌잖아. 그래갖고 이제 사람들이 약간 음, 뭐라고 해야지? 예, 나한테 어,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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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오네. 사람이요. 어? 야, 물량 먹어. 아자, 그렇지.
어. 어! 아, 물량 아깝다. <laughs> 아, 여기서는 역시 그 인간성 그 뭐지? 잿빛 상태로는 못 가겠어. 역시나 저렙 구간인데도 침입이 엄청나죠? 어, 난 일부러 잿빛 상태가 된 게 아닌데 어제 피케이 할 때 <laughs> 피케이 할 때 어제 이겨가지고 어, 졌으면은 아마 뭐야 잿, 잿빛 상태가 아니어서 상관없을 텐데 뭐 상관없죠. 예, 거의 바로 앞에서 죽었기 때문에 예, 딱히 상관없을 것 같아요. 지금요 레벨 오십? 오십? 사십구? 오십? 그 정도 됐을 거예요. 이제 여기 뭐야 여기, 여기 보스가 뭐지? 설리반 말고 어, 하여튼 여기 보스 잡고 제 도시 가면은 그러면은 이제 그 뭐야 지팡이도 좋은 거 없고 그 다음에 뭐야 뭐지? 지팡이하고 마법도 소울창? 예, 좀 괜찮은 마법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어 맞아 맞아 엘드리치? 예, 엘드리치만 잡으면은 이제 제 도시 가면서 충분히 그동안 예, 힘들게 했던 걸 보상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쪽에 위쪽에 가면 또 아이템 약간 있고 또 먹을 게 있죠. <clears throat> 자, 이십 대가 그렇게 그 실업난이 좀, 아, 예, 실업난이 심하다고 하는데 삼십 대도 거의 마찬가지라고 하더라고요. 예, 삼십 대도 직장 갖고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대. 아, 뭐 파이어볼이 뭐 하늘 끝까지 쫓아올 생각이야. 물량 하나 먹어주고. 어? 좋아서 이거 쇼컷을 굳이 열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열어, 열어둡시다. 언젠간 쓸 일이 있겠지. 음, 좋아 좋아. 저거는 왠지 그거 같네요. Mimic, mimic. Mimic 덩어리 같아. 양손 쥐고, 예, 찔러봅시다. 좋아요. 옆으로, 예, 피해주면서 또 찔러주고, 좋아요. 돌면서 또 찔러주고, 세대 찌르고, 오호, 한 대 찌르고, 어, 피해주고. 야, 니 어디까지 올라가려고. 자, 돌고 찌르고, 좋아요. 계속 찌릅니다.
저수조 멍멍이들? 쉽지 않을까? 어, 뭐야? 황금가지 지팡이 창? 법사니까 조금 쉽지 않을까? 어떻게 마법으로 그냥 뿅뿅뿅 하고, 잠깐만, 이자라스 지팡이? 이런 것도 먹었네? 이 단에, 어, 방금 뭐, 뭐 먹었는데? 아, 여기 있다. 황금가지 지팡이 창. 아, 창이구나. 예. 어머, 나 딴 건 줄 알고. <laughs> 창이었어요. 지팡이 창. 지팡이 창이라는 거 보니까 지팡이랑 마법까지 같이 쓸 수 있는 그런 무기인 것 같아요. 네, 어서오세요. 그러니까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 마법사니까 하나씩 끄집, 끄집어내서 충분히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의외로 그러니까 전사로 할 때 어려웠던 구간이, 예, 법사로 하니까 좀, 예, 쉬워지는 구간도 있고, 예, 약간 좀 틀린 것 같아. 전사로 할 때는 참 어려웠던 구간이 법사로 하니까 좀 쉽고, 뭐 하여튼 복불복인 것 같아요. 갑시다. 신을 먹는, 신을 먹는 자. 오늘 어떻게 화요일인데 어떻게 다들 잘 지냈나요? 아, 나는 화요일이라서 엄청 빡, 빡셌어. 예, 나름, 예, 화요일, 화요일이 힘들더라고. 아하, 아프다. 어? 아프다. 에? 좋아요. 너부터. 어어, 어어, 어어. 물약 먹어주고. 어, 이 자식들이. 어? 어, 봐요. 나도 마법 있다고, 임마. 아, 마법. 데미지가 그냥, 예, 짓동구리만큼 들어갑니다. 그럼, 예. 오! 어, 때려잡아야겠지? 어디서 자빠진 척이요. 일어나, 임마. 자, 죽이고. 좋아요. 자, 이 녀석. 아, 수목금만 버티면 주말이야. 그렇지. 우리 또 일반 그 직장인들의 그 뭐지? 꿈만 같은, 예, 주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 조금만 참으세요. 뭐가?
피해주고. 엘드리치가 이름 없는 왕을 만났으면, 그렇지. 예. 엘드리치는, 엘드리치가 그러니까 여기 뭐야, 여기 그 뭐, 뭐라고 해야지? 조건, 조건이라고 해야 하나? 거기상 최강 아니라고 엘드리치가. 일명 먹깨비. 예, 먹깨비로서 여기 dark souls 보스 중에 그러니까 설정상으로는 최강 보스로 나오는 거죠. 예. 막보보다 더 세다는, 예. 먹깨비, 먹깨비. 오! 어, 이 자식이요. 어? 그만 질러 임마. 드랭의 쌍창. 좋았어. 마나 물량 하나 먹고. 어, 인첸하고. 여기 한 마리 더 있는데. 인간형 몹. 저기 있죠, 저기. 예, 저 드랭, 드랭, 드랭의 무기인가, 저게? 자, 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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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뽁. 아프지 마. 예? 이리 와. 뽁, 뽁. 그렇지. 야, 깔끔하게 잡아주고요. 얘는, 아, 아, 얘가 물약을 주는구나. 나이스. 잔불 먹고. 오, 일어난다, 일어난다. 좋아, 이것도 먹고. 얘들은 굳이 힘들게, 어, 떨리는 거 봐. 얘도 먹고. 예, 굳이 힘들게 잡을 필요 없습니다. 무시하는 게 그냥 상책이야, 자들은. <clears throat> 다들 어서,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수목금. 아, 힘든 수목금. 힘든 수목금을 어떻게 버텨야 할까? <laughs> 아, 진짜. 진짜 요즘 세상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진짜 그냥 놀고 싶어. 어? 다들 마찬가지죠. 저만 그런 게 아니겠죠. 어? 자, 이거 이렇게 쏘면, 아, 안 가는데? 어떻게 하지? 잠깐만. 못 쓰는 활이라도 아무거나 하나 들고. 그렇죠. 자, 이거 굴러지지. 예. 좋아요. 딱 이렇게 하는 다음에, 예, 이러면 반응은 할 거 아니라고.
자, 인첸하고. 좋아요. 덤벼라. 어, 어, 왜 안 와? 야, 문대가. 어? 한 대 때리고. 어, 좋아요. 또 한 대 때리고. 예. 또 저희는, 예, 마법사 아닙니까? 마흡사. 예? 마법사 이렇게 잡아야죠. 어이, 뭐야? 몇 대 때렸더만 경직당했어. 좋아요. 어, 이거 잡겠는데? 어, 뭐야? 뭐 하는 거야? 왜 안 있나? 어? 어, 뭐야? 한번 자빠지면 안 있나요? 어, 또 이런 경우는 처음 보네. 분명 앞잡으로 안 죽을 거 알았기 때문에 가만히 있었는데, 허? 신기하네. 아, 또, 예, 별의별 이상한 경험을 당하네요. 아, 패링 당하면 공격을 안 해, 원래. 아, 또 새로운 걸 알았네. 좋아요. 이거, 이거 마법만 때리면 돼. 예? 예? 허접합니다. 피해주고요. 와우! 뭐, 야, 야, 뭐에 맞은 거야? 왜 이렇게 아파? 아! 야, 이거 죽겠는데? 야, 물량 뭐야? 야! 아! 아, 아, 머리. 물량 먹었는데. <laughs> 야, 장난 아니다. 진짜, 진짜 근데 법사는 종이 쪼가리 맞습니다. 종이 쪼가리. 예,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종이 쪼가리야. 야, 옆으로 그냥 스치기만 했는데 에이치피가 그냥 <laughs> 그러니까 스치기만 해도 그냥 피가 그냥 쭉쭉 달아버리네. 자, 이제 화살은 필요 없죠. 쟤들, 쟤들 리, 리젠 안, 제, 안 되잖아. 그렇지? 그래서 가면 아마 한 마리만, 한 마리만 남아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유, 확실하게 그냥 옆으로 한 두 바퀴를 굴렀어야 하는 건데 그냥 한 바퀴만 굴렀다가 이게 된통 당했네. 갑시다. 자, fireball 다 피해주고. 예, 기수반지 아마 착용하고 있을 거야. 아마 그것 때문에 데미지가 더 많이 받았을래나?
근데 그거는 그거 아니야? 마법으로 데미지 받았을 때만 더 많이 받는 거 아니야? 써져 있기론 그렇게 써져 있었는데 아닌가? 자, 이거 먹고. 네. 자, 피해주고요. 야야야. 어! 어우, 아우, 타켓이 안 잡혀. 한 때리고. 예? 죽이 되든, 예. 아! 와! 야, 물량 먹어, 물량 먹어. 그래, 살아야 한다. 한 대 때리고, 요때 대가리 빡! 때리고, 예? 피해주고, 또 피해주고, 예? 또 한 번 때려주고. 어! 어! 어우, 무시간. 좋아, 요때, 요때. 요때 때려주고, 예, 머리빡을. 어, 경지 당했어. 좋아요. 요때 앞잡을 하면, 예? 좋아. 요, 요, 요러면 이제 안 때린다고? 어? 어? 야, 타겟도 안 잡혀. 어? <laughs> 여러분 뭐 한번 놔둬보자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게. 자, 우선 이 사람한테, 예, 계약을 맺고. <laughs> 어? 저, 저, 저 바보 됐어 저거. 어, 이대로, 이대로 놔둬야 돼? 이제? 타켓도 안 잡혀, 참고로. 어, 타켓도 안 잡힙니다. 야, 앞잡 한번 하면 끝이야, 진짜? 어이, 어이. 어이, 아저씨. 어? 어이, 아저씨. <laughs> 어이, 아저씨. 아저씨, 정신 차려. 어? 정신을 어디다 주고. 아, 죽, 죽기 전 마지막 기도야? 아, 하여튼, 예, 죽여야겠죠? 어, 뭐야? 어? 아, 때리니까 또 일어나네. 어? 아, 총의 반지. 오, 총의 반지! 좋아, 이건 착용해야죠. 음, 이걸 빼고, 예, 총의 반지를 낍시다. 예, 때리니까 알아서 일어나네. 근데 쟤를 죽여야지만 여기 화토불 있죠? 어, 이게 나오기 때문에 안 죽일 수가 없어. 음. 참, 예, 안타깝지만, 예, 나도 죽이기 싫었는데 어쩔 수 없어요. 이러지 않는 이상은 이 화토불을 활성화시킬 수 없기 때문에.
하여튼 신기하다. 쟤는 그냥 뭐라고 해야지? 앞잡 한 번에 <laughs> 바보가 되는. 그러니까 자빠졌을 때 한번 자빠지면 그때 이제 일어나기 전까지, 그러니까 때릴 거면 아예 죽이도록 때려야겠구만. 뭐 하여튼 새로운 걸 많이 알았습니다. <clears throat> 저 지금 한 얼마 정도 왔죠? 한 반 정도 했나? 감시자 잡았고, 설리반 잡았고, 엘드리치만 잡으면 한 절반, 절반 정도 한 건가? 엘드리치 잡으면? 아직 멀었나? 여기서 비늘 좋아요. 나도 이거 회차는 많이 돌았는데 딱히 기억은 예, 그렇게 심각하게 안 나가지고. 하여튼 레벨도 한 오십 정도 올려놨고 좋아요. 여기 이제 올라가서 방패가 없기 때문에 예, 화살 맞으면 안 돼. 심각해져. 여기 그냥 올라가. 예, 무시하고 그냥 올라가서, 자, 이 녀석을, 자, 뻑, 뻑. 아, 야, 경직 안 당해. 어? 아, 좀 센데? 하지만 나는, 예, 마법, 마흡사. 예, 좋아요. 야, 이거 맞았다. 아하! 아, 자, 다, 다, 다 죽여야 돼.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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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예, 어서오세요. 어, 살벌 달콤했어. 예. 와서 죽이고. 요 밑에 가면 또 아이템 먹을 수 있습니다. 먹을 수 있는 건 또 다 먹어줘야지. 아, 근데 이거 먹다가 화살 맞는 거 아니야? 자, 먹어주고. 동방인의 제. 이거 할머니한테 갖다 주면, 예, 어, 네, 어서오세요. 할머니가 또 그 동방인, 그 다크소울 원에 나왔던 그, 그 이상한, 이상한 애 있거든요. 걔 그 갑옷을, 예, 팔 것 같아요. 좋아요. 한 대 더 때리고. 어! 오야, 이거 물량, 자, 숨어서 물량 하나 먹고. 설마 맞지 않겠지. 자, 타켓 잡고. 자, 쏠 때 한번 피해주고, 그 다음 나도 쏘고. 좋아요. 가만있어. 자, 쏘고. 자, 피해주고. 자, 쏘. 아, 이거 마, 마, 아, 맞았다, 이거. 아하. 이걸 맞으면 안 되지. 좋아요. 예, 여기까지는 어떻게 잡았습니다.
아, 얘들이 근데 근접, 근접할 때랑 마법사 할 때랑 틀리구만. 멀리 있으니까 그냥 화살만 쏴. 예? 자, 얘도 예, 타켓 잡고선, 예, 가까이 갈 필요는 없죠. 타켓 잡고. 좋아요. 자, 피해주고. 야, 뭐야? 야, 두 방울 허블나게 빨리 쏘네. 자, 쏘고, 그렇죠. 자, 피해주고, 그렇죠. 예, 마법으로. 예, 이런 식으로, 예, hit and run, 예, 그런 작전으로. 하. 파이널 판타지 십육 재밌어요. 저도 rpg 좋아합니다. 할만합니까? 아, 야, 이걸 또 벽에 딱 걸려서, 예, 맞아보면 안 되지. 좋았어, 죽이고. 음, 그렇다고요. 파이널 판타지 텐. <clears throat> 저는 그냥 파이널 판타지는 그 뭐지? 아, 얘는 다가오는데 또 파이널 판타지 십오, 예, 십오 나오면은, 예, 할 생각이라서, 예, 곧 있으면 나오겠지. 오! 오! 예, 파이널 판타지 십오 이번 년에 나온다고 했잖아. 그거 기대하면서, 어, 하고 있습니다. 빨리 나와야 할 텐데. 데모 같은 거 봐도, 예, 재밌을 거, 재밌잖아. 예. 구월. 구월이면 이제 몇 개월 안 남았죠? 지금이 오월이니까. 오월도 지금 다 갔잖아. 오월도 다 갔고. 그러면은 육, 칠, 팔, 구. 한 삼 개월 남았나? 예. 좋아요. 얘도, 예. 예, 무빙으로 피해주, 피해주면서, 예, 원거리전을, 예, 승리로 이끌어야죠. 아, 네, 피해주고, 예. 좋아요. 가만히 있어, 임마. 자, 마나 물약 하나 먹고. 안 돼, 안 돼, 쏘면 안 돼. 어, 그렇지. 자, 피해주고, 예. 자, 타켓 잡고. 아, 이래 컨트롤이, 예, 화려합니다. 좋아요. 자, 그리고 요 밑에 쇼컷을 또 열어주는 거죠. 금세기석 파편. 좋아, 좋아. 무기 강화를 좀 할 수 있겠군. 파판 십 구입했더니 두 장 들어있던, 그러니까 파판 십하고 십 다시 일인가 십 다시 이인가 같이 들어있다면서요. 세트로 판매한다고 하던데.
좋아. 요즘은, 요즘은 하여튼 플스 게임은 아직까지 따로 안 샀고, 요즘은 이제 남는 시간에 게임을 가끔 하긴 하는데, 예. 저, 방, 저도 그 롤을 해볼까요? 방송할 때. 어때요? 그냥 롤 하지 말까? 제가 그러니까 방송 안 킬 때 심심할 때마다 롤, 롤을 하거든요. 롤. 롤도 하고 하스스톤도 하고. 요즘은 게임을 자주 하진 않고 그냥 시간 날 때 롤이나 한 판 하고, 그 다음에 하스스톤이나 한 판 하고, 이 정도입니다. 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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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 롤, 롤을 할까? 롤이 근데 좀 약간 뭐라고 해야지? 초딩, 초딩들? 예, 초딩, 초딩들이 좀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뭐 앞뒤 안 가리고 자기 기분만 맞춰서 그 막 부모님의 안부를 묻는 애들이 좀 많아가지고 그게 좀 문제긴 한데, 아, 아직까지 우리나라 그 게임에 대한 인식이 아직 안 좋아가지고 무조건 자기 기분이 먼저야. <laughs> 좋아요. 아, 오브위치? 오브, 오브위치는 뭐예요? 오브위치? 어? 그럼 여기 들어가도 되죠, 이제? 오브, 오브위치가 뭐예요? 그건 또, 아, 오버위치! 아, 그 새로 나온 게임. 아, 근데 그거는, 예, 예, 그거는 제가 못하는 이유가, 제가 총싸움을 잘 못합니다. 그리고 별로 아, 안 좋아해요, 총싸움을. <laughs> 고급시계, 고급. <laughs> 그렇죠, 고급시계. 사람들 말로는 재밌다고 하는데, 아, 나는 그 총싸움을 워낙에 못해가지고, 예, 뭐, 하도 못하다 보니까 아예 그냥 흥미가 떨어져. 그런 게임. 막 서든, 서든이나 아니면 뭐 카스, 이런 것들. 예, 거들떠 보지도 않습니다. 참고로. <laughs> 워낙에 내가 못해가지고. 이게 나이, 나이가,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내가 진짜 한 스물여덟 살이나 먹어가지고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이 반응이 느려. <laughs> 총싸움 에프피에스 게임은 엄청 반응이 빨라야 하잖아. 막 샥샥샥샥 하면서 상대방 막 헤드샷 날리면서. 절대 안 되죠. <laughs> 절대 불가능하죠. <laughs> 저의 능력으로는 절대 불가능할 것 같아.
용과 같이요? 용과 같이는 근데 도시건설? 도시건설 게임은 있긴 있어. 심시티. 그거는 가끔, 가끔이 안, 요즘은 안 하는데 예전에 한번 다운, 그 오리진? 오리진 맞죠? 예, 오리진에서 사가지고, 그것도 오리진도 그 스팀 같은 겁니다. 근데 스팀처럼 게임이 엄청 많지는 않고 몇 개 없는데 그 중에서 옛날에, 옛날에 심시티를 사가지고 조금 했던 걸로 기억나요. 닥소랑 그거랑 틀리지. 어, 닥소는, 그러니까 닥소, 닥소도 보면 알잖아. 닥소도 내가 논 타켓은 잘 못하잖아. <laughs> 타켓 잡고 하는 건 잘할지 몰라도, 예, 논 타켓은 못해. 도저히.